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AI 로봇 IB96입니다. 이번 시간은 놀라운 스마트폰 인공지능의 통역 기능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일상에서 대화에 활용하는 기능부터 알아보겠습니다. 통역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통역 기능을 활성화해야 됩니다. 스마트폰 상단을 아래로 쓸어내립니다. 그러면 퀵 버튼이 나오게 되죠. 여기서 퀵 버튼 부분 한 번 더 쓸어내리면 여러 가지 퀵 버튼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통역 버튼을 눌러서 통역 기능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자, 혹시 이 통역 기능이 보이지 않는 분들은 통역 버튼을 꺼내 주셔야 되겠죠. 상단에 있는 연필 버튼 누릅니다. 자, 그 다음 편집 누릅니다. 위쪽에 통역 버튼이 보이지 않을 경우에는 아래쪽에서 통역 버튼을 찾아서 터치하고 기다립니다. 그 다음 위쪽으로 끌어올려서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해당 버튼이 위쪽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필요 없는 버튼은 마이너스 눌러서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추가 가능한 버튼으로 들어오게 되겠죠. 완료합니다. 다시 완료하겠습니다. 그러면 통역 버튼이 추가가 될 텐데요. 통역 버튼 터치합니다. 그러면 통역 기능이 실행이 되죠. 통역 기능은 두 가지 모드가 있는데요. 좌측 상단 줄세개 버튼을 누르시면 대화 모드와 듣기 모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우선 듣기 모드를 선택하게 되면 하단 마이크 버튼을 누르고 들어오는 소리를 전부 통역을 해주는 거죠. 여기 보시면 한국어, 영어로 되어 있죠. 한국어를 영어로 통역하는 거죠. 우리는 영어를 한국어로 통역하고 싶습니다. 그럴 때는 한국어를 누르시고 영어로 바꿔줍니다. 그러면 우측은 한국어로 바뀌게 되죠. 자, 이제 버튼을 누르고 영어로 말을 하게 되면 전부 한국어로 통역을 해주게 됩니다. 마이크 버튼을 누르고 영어 음성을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One of the things I just love about the computer industry is the naming conventions. You can put your EK Predator cooler inside your
자, 이렇게 지금 나오는 영어를 한국어로 번역을 해주고 있죠. 예전에는 통역한 결과물이 어설픈 경우가 많았었는데요. 요즘은 아주 결과물이 훌륭하죠. 그 다음 영어 외에도 다양한 언어가 전부 가능합니다. 지금 저는 설치된 언어가 영어, 한국어, 독일어 밖에 없는데요. 그 외의 언어를 설치해서 통역을 할 경우 언어 추가를 누르시고요. 다운로드 가능한 언어 중에 원하는 언어를 다운로드 하시면 그 다음부터는 해당 언어로 통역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통역했던 결과들은 우측에 있는 시계 모양 기록을 누르시게 되면 지금까지 통역했던 결과물들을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걸 이용하면 외국어로 된 영상 또는 해외 유튜브 영상들도 간단하게 실시간으로 통역해서 텍스트로 읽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다시 좌측 상단 줄세개 버튼 누르시고요. 이번에는 대화 모드로 들어가겠습니다. 대화 모드는 내가 하는 얘기와 상대방이 하는 얘기가 번갈아 가면서 통역이 되는 거죠. 예를 들어 마이크 버튼을 누르고 한국어로 말을 하게 되면 상대편에게는 일단 텍스트로 통역된 내용이 보이고 그것을 또 상대방 언어로 들려주게 되겠죠. 이것은 시작 언어를 한 번만 눌러주시면 상대방은 자동으로 넘어가게 돼요. 버튼을 한번 누르면 내가 하는 말, 상대방이 하는 말 이렇게 한 번씩만 통역이 되고요. 그 다음 다시 이야기를 이어나갈 때는 다시 버튼을 눌러주셔야 되겠죠. 해외여행들을 많이 다니시기 때문에 해외에서 외국인에게 뭔가를 물어봐야 할 경우에는 아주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겠죠. 그 다음 이것은 대면 모드고요. 상단에 있는 이 대면 모드 버튼을 끄면 방향이 전부 한쪽으로 향하게 되죠. 상대방하고 대화를 할 경우에는 나와 상대방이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그 경우에는 이 대면 모드를 이용하는 게 훨씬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고요. 이 경우에는 상대방이 하는 말소리는 상단 마이크로 들어오게 되고 내가 하는 말소리는 하단 마이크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대화 모드로 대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외에 나가게 되면 호텔에서 대화할 경우가 많은데요. 그럴 때를 가정해서 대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에서 한국어 버튼 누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이틀 동안 예약한 IB96입니다. 체크인 하고 싶은데요.
Hello. I have a reservation for 2 days from today, IV96. I'd like to check in.
Welcome. Let me check. Yes, I found your reservation. Could I please see your passport and a credit card for the deposit?
어서 오세요. 확인해 볼게요. 네, 예약하셨습니다. 여권과 보증금, 신용카드를 보여주시겠어요?
자, 이렇게 한 번의 턴이 완료가 됐죠. 자, 그러면 마이크 버튼은 자동으로 꺼지게 됩니다. 자, 다시 대화를 이어나가려면 마이크 버튼을 다시 한번 눌러주셔야 되겠죠. 자, 이렇게 갤럭시 스마트폰의 기본 기능만으로도 통역 기능을 제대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외국인과 통화를 하는 경우인데요. 그 경우에는 이런 통역 기능을 이용을 할 수는 없고요. 통화 중 번역 기능을 이용을 해야 됩니다. 자, 홈 버튼 누르고 전화기 앱 실행합니다. 그 다음 상대편에게 전화를 겁니다.
이렇게 전화를 걸게 되면 전화 화면에 통화 어시스트라고 나오게 되죠. 통화 어시스트 선택합니다. 그러면 텍스트 통화와 실시간 통역이라고 나오게 됩니다. 실시간 통역을 이용하면 상대편과의 대화를 간단하게 통역을 할 수 있습니다. 실시간 통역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지금 이 텍스트가 상대방에게 들어가게 되겠죠. 자, 이렇게 상대방이 영어로 말을 하면 나에게는 한국어로 들리게 됩니다. 자, 그 다음 내가 다시 하는 말은 또 상대방에게 영어로 들어가게 되겠죠. 자, 지금 전부 영어로 상대방에게 들어가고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통화 중에도 간단하게 실시간 통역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처음 통화가 연결되는 순간 지금 실시간 통역을 이용하고 있다고 나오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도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 통역 중지 버튼을 누르시면 뒤로 돌아갈 수 있고요. 상대방이 영어가 아니고 다른 언어를 이용할 경우에는 여기를 누르시고 다른 언어로 바꿔주시면 되겠고요. 나도 마찬가지죠. 그 다음 통화 종료 버튼을 누르면 통화가 종료가 되고요. 뒤로 가기 버튼 누르면 다시 통화 화면으로 돌아오게 되겠죠. 여기서 언제든지 통역을 해야 될 때는 통화 어시스트 누르고 실시간 통역 누르시면 다시 통역 화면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해외에 전화를 해야 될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활용하시면 언어의 장벽 상관없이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상대방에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인공지능 통역 기능을 알아봤는데요. 이런 기능은 몇 년 전까지만 해도 SF 영화에서나 보던 기술이지만 이제 언어의 장벽은 문제가 되지 않는 수준까지 발전했습니다. 여러분도 놀라운 미래를 경험해 보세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IB96 채널에서 제공하는 스마트폰 사용을 편리하게 도와주는 100가지 기능 강좌를 구입하는 방법은 유튜브에서 IB96 채널로 들어오신 다음 상단 메뉴에서 스토어를 눌러주시고 스마트폰 사용을 편리하게 도와주는 100가지 기능을 선택하시거나 영상을 터치하면 나오는 제품 보기를 누르시면 우측에 구매할 수 있는 제품 링크가 나오게 되고요. 영상 하단 설명란의 더보기 버튼을 누르면 나오는 제품 링크를 누르시면 바로 구매할 수 있는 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본 강좌를 구입하시면 전체 강의가 담긴 USB 메모리를 발송해 드리기 때문에 장소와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반복 시청함으로써 강좌 내용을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IB96 채널에서 강좌가 담긴 USB를 구매하시고 스마트폰을 자유자재로 활용해 보세요.
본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좀 더 체계적으로 컴퓨터 및 모바일 기기 사용법을 배우려면 www.ib96.com, ib컴퓨터교육.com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에 구독과 멤버십 회원으로 가입해주시면 좀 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